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영탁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탁씨가 만능 엔터테이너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현재 영탁씨는 가수탁, 배우탁, 광고탁, 싱어송라이탁 등의 애칭을 얻었습니다. 영탁씨는 최근에 종영한 엠비씨 드라마 꼰대 인턴에서 탁월한 마케팅 영업력을 지닌 차영석 과장 역으로 특별 출연해 숨은 연기력을 선보이며 배우탁, 탁배우라는 애칭을 얻었습니다. 꼰대인턴 주연 배우인 박해진 씨는 종영 인터뷰를 통해 연기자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차 과장 역을 탁월하게 해냈다. 연기 톤도 준비를 많이 해왔다. 까메오 그 이상이었다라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으며, 꼰대인턴 주연을 맡은 김응수 씨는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에 출연해 영탁이 그렇게 연기를 잘하는지 몰랐다. 깜짝 놀랐다 라고 감탄하며, 특히 현장에서 컷 소리가 나오면 스태프들한테도 구십 도로 인사를 한다. 너무 잘하고 예의까지 바른 친구다 라며 극찬했었습니다. 최근에는 배우 박기웅 씨가 영탁씨에게 연기를 권한다고 말할 정도로 영탁씨의 연기력을 극찬한 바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씨는 광고 시장에서도 주가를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영탁씨는 톱스타들이 찍는 광고를 순차적으로 접수하고 있는데요. 더불어 팬분들의 찐 응원도 영탁씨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영탁씨는 피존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었었죠. 이는 영탁씨가 향수 대신에 피존을 쓴다고 인터뷰를 한 것을 보고 팬분들이 나서서 피존을 알리는 덕에 브랜드 인지도가 상당히 좋아졌다는 내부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에 관하여 피존 관계자 측에서는 잠재된 폭발력 외에도 성실함에 인간적 매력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팔방미인 영탁이 피존의 특장점을 참 어필하는 데 적합하다고 판단됐다며 천구백칠십팔 년 국내 최초 섬유유연제를 선보이면서 역사와 전통, 기술력을 갖춘 토종 브랜드의 자존심을 영탁씨가 한껏 끌어올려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현재 영탁씨는 영탁 막걸리, 부동산 개발회사, 신영의 울산 지웰시티 자이, 광동제약 헛개차, 밀키트 전문기업 마이셰프, 화장품 브랜드 jm솔루션, 건강기능식품 비오틴 구미, 빙그레 아이스크림, 슈퍼콘 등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영탁씨는 톱스타 광고의 통과 의례로 꼽히는 치킨, 피자 등에서도 광고주들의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성별과 연령을 불문하고 팬덤이 형성이 되어 있는 흥 넘치면서도 탁교수 등의 지적인 이미지까지 곁들여지면서 광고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울산에서 삼십여 년 만에 최대 규모로 공급되는 단지인 울산 지웰시티 자이 투자사 관계자 측은 트로트 가수라고 해서 이미지가 한정적인 게 아닌가 의견도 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 폭발적인 호응에 놀랐다면서 분양이 굉장히 잘 돼 영탁 효과를 톡톡히 봤다. 굉장히 만족스럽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뭡니까? 바로 영탁씨의 효과입니다. 정말 다들 놀라지가 않을 수 없겠죠. 이어 영탁 막걸리 관계자 측에서도 예천을 먹여 살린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주문 물량을 따라가지 못할 정도의 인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나우비오, 비오틴 구미도 롯데 홈쇼핑에서 완판 행렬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팬분들 덕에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의 전광판에 진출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에 영탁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스토리를 통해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트로트 가수 영탁이라는 문구와 함께 노래를 부르는 영탁씨의 영상이 송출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영탁씨가 내가 왜 뉴욕에서 나와 우리 팬들 최고! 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누나가 딱이야, 찐이야, 꼰대라떼 등등 히트곡을 보유한 영탁씨는 장민호씨의 일십 안일십, 정동원 군의 짝짝쿵짝 등등 동료 트롯맨들에게 직접 작사 작곡을 한 곡까지 선물을 하면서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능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내의 맛에서 탁교수의 위엄다운 보컬 트레이닝 실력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 측은 시원한 보컬에 유연한 말솜씨, 작사 작곡 능력까지 다재다능해서 앞으로의 활동 폭이 더욱더 넓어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는 십일일 영탁씨와 장민호씨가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마켓에 출연합니다. 앞서 지난 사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송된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마켓 방송 말미에는 영탁씨와 장민호씨의 출연분이 예고가 되었었는데요. 크게 활약 중인 두 사람의 출연 예고에 팬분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탁씨와 장민호씨가 출연하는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마켓은 오는 십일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영탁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